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요즘 고금리 상황 속에서 아파트 전세보다 월세를 선호하는 현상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소식에 마음이 복잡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평생을 내 집 마련을 위한 징검다리로 여겼던 전세 제도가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내 자식들은 어떻게 집을 구해야 하나, 과연 전세 제도가 이대로 사라지는 걸까 하는 불안감에 밤잠을 설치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 중년들에게 전세는 단순히 집을 빌리는 방식이 아니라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 목돈을 모으는 저축의 개념이었기에 그 변화가 더욱 당혹스럽게 다가올 것입니다. 젊은 시절부터 내 집 마련을 위해 전세로 시작해 목돈을 불려가며 살았던 경험이 있기에 현재의 전세 시장 불안정은 마치 평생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시작하기 바라는 마음은 굴뚝 같지만 치솟는 전셋값과 불안정한 전세 보증금 문제, 그리고 역전세난 등 복잡한 현실 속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주변에서 전세 보증금 떼였다더라, 전세 대출 이자 때문에 월세가 더 싸다더라 하는 이야기가 들리면 나 역시 같은 처지에 놓일까 봐 불안감이 엄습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복잡한 금융 환경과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은 일반 중년들이 모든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며 이로 인해 불필요한 걱정만 늘어날 때도 많습니다. 이 글은 바로 그런 중년들의 궁금증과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고금리 상황 속에서 월세 선호 현상이 증가하는 배경과 그 특징, 전세의 위기와 월세의 장단점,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년들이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고 대안을 찾아야 할지 육 부에 걸쳐 상세하게 해설해 드릴 것입니다. 막연한 걱정 대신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이 부 고금리라는 파도, 전세 시장을 뒤흔들다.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요즘 전세가 월세로 빠르게 전환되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고금리라는 파도 때문입니다. 이 고금리 파도가 전세 시장의 기본적인 구조를 어떻게 흔들고 있는지 그 작동 원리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전세제도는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목돈, 전세보증금을 맡기고 임대인은 그 돈을 은행에 예금하거나 투자하여 얻는 이자 수익으로 생활하는 독특한 방식입니다. 임차인은 월세 부담 없이 거주할 수 있고 임대인은 전세 보증금을 활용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윈윈, 윈윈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고금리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 구조가 완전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임차인, 세입자의 부담 증가, 전세 보증금 마련을 위해 전세 대출을 받는 임차인들의 이자 부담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일억 원을 대출받았을 때 금리가 이 퍼센트일 때와 오 퍼센트일 때의 이자 부담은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매달 나가는 전세대출 이자가 월세보다 더 비싸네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굳이 목돈을 묶어두고 이자 부담을 감당하며 전세를 택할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임대인, 집주인의 부담 증가, 고금리는 임대인에게도 부담을 줍니다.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이자 수익을 내는 구조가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차라리 월세를 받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전세 보증금에 대한 역전세 위험을 줄이려는 임대인들이 늘어났습니다. 역전세는 전세계약 만기 시 전세금이 낮아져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보증금 차액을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을 말하는데, 이는 임대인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전세 보증금 위험 증가, 고금리 상황 속에서 집값 하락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전세 사기나 깡통 전세 위험이 급증했습니다. 임차인들은 소중한 재산인 전세 보증금을 보호하기 위해 상대적으로 보증금 액수가 적고 안전한 월세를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고금리라는 파도는 전세 제도의 장점을 약화시키고 전세와 월세의 경제적 이점을 역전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임차인에게는 월세가 전세대출 이자보다 저렴하고 안전하다는 인식이, 임대인에게는 월세가 전세보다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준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자연스럽게 전세의 월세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전세의 위기와 월세 시대로의 전환이 중년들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삼 부 전세의 위기, 월세 시대로의 전환이 주는 의미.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전세의 종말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전세 시장이 불안정해지면서 이제 월세 시대라는 새로운 주거 패러다임에 적응해야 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이는 단순히 집을 빌리는 방식의 변화를 넘어 우리 중년들의 삶과 자녀들의 미래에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전세의 위기와 월세 시대의 전환이 주는 의미. 첫째, 목돈 마련의 기회 감소입니다. 우리 중년들에게 전세는 그 자체로 강제저축의 개념이었습니다. 전세 보증금이라는 목돈을 묶어두는 동안 그 돈을 다른 곳에 쓰지 않고 꾸준히 저축하며 내 집 마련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월세는 매달 지출되는 비용이므로 별도의 저축 노력이 없다면 목돈을 모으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이는 내 집 마련의 꿈이 더욱 요원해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자녀 세대의 주거 불안정성 증가입니다. 부모님 세대는 전세에서 시작해 내 집 마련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녀 세대는 높은 월세 부담으로 인해 목돈을 모으기 힘들어지면서 주거 불안정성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길 바라는 마음은 크지만 현실적인 주거 문제 앞에서 자녀들이 좌절감을 느끼는 것을 보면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임대인의 노후 대비 방식 변화입니다. 전세를 주고 목돈을 굴리던 임대인들은 이제 매달 안정적인 월세를 받아 노후 생활비로 활용하는 방식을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즉, 주택이 자산 증식 수단에서 현금 흐름 창출 수단으로 그 역할이 변화하는 것입니다.
이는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한 중년 임대인들에게는 노후 대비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해야 하는 중요한 과제를 던져줍니다. 넷째, 정부 정책의 변화 요구입니다. 전세 시장의 불안정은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면서 정부는 임차인을 보호하고 주거 안정을 꾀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모색하게 됩니다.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 임대인 등록제 강화, 임대료 인상률 상한제 등이 그 예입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는 중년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지속적인 관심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주택시장의 구조적 변화입니다. 전세가 월세로 전환되면 주택 매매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으로 매매 자금의 일부를 충당하던 방식이 어려워지면서 주택 매수 수요가 위축될 수 있습니다. 이는 주택 가격 안정화에는 기여할 수 있지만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사람들에게는 또 다른 고민거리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전세의 위기와 월세 시대로의 전환은 우리 중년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고민을 안겨줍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현명하게 대비하고 대안을 찾아야 할지 구체적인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사 부 전월세 전환, 중년의 현명한 대비 전략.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전세에서 월세로 빠르게 전환되는 주거시장 속에서 우리의 소중한 재산과 노후를 지키기 위한 현명한 대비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막연한 불안감보다는 철저한 분석과 준비로 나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전세 보증금 리스크를 철저히 관리하세요. 임차인, 세입자 입장이라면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반드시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세 사기나 역전세난 등으로 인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을 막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집주인, 임대인 입장이라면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무리하게 투자하기보다는 보증금 반환에 대비하여 안전한 곳에 보관하거나 월세로 전환하여 보증금 리스크 자체를 줄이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 월세가 유리한지 전세가 유리한지 꼼꼼히 계산하세요. 무조건 월세가 비싸다는 편견을 버려야 합니다. 현재 나의 재정 상황과 대출 금리를 고려하여 월세로 지출되는 금액과 전세 대출 이자로 지출되는 금액을 꼼꼼하게 비교해봐야 합니다. 월세로 절약되는 금액으로 따로 저축을 하거나 다른 곳에 투자하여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것이 더 이득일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전세 대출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러한 계산법을 알려주는 것이 좋은 조언이 될 수 있습니다. 삼. 주택을 통한 현금 흐름 확보에 집중하세요.
주택을 보유한 임대인이라면 전세보다는 월세를 통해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이 노후 대비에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을 한꺼번에 받는 것보다 월세를 통해 생활비를 충당하는 것이 노후 계획을 세우는 데 더 안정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택연금도 주택을 담보로 매달 생활비를 받는 현금 흐름 확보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 법적 권리를 정확히 파악하세요. 전세와 월세 계약 시에는 계약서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임대차 보호법 등 관련 법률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전세 사기나 보증금 분쟁, 계약 갱신 요구권 행사 등 다양한 상황에 대비하여 나의 법적 권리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불필요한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 전문가와의 상담은 필수적입니다. 복잡한 부동산 시장과 금융 환경에서 혼자 모든 것을 판단하기 어렵다면 부동산 전문가, 세무사 등 관련 분야 전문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여 나의 재정 상황에 맞는 최적의 주거 계획과 노후 대비 전략을 수립한다면 불필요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육. 지나친 욕심보다는 안정적인 노후를 목표로 하세요. 내 집 마련이라는 목표는 중요하지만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전세금을 마련하거나 위험한 투자를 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나의 재정 상황과 노후 목표에 맞는 현실적인 주거 계획을 세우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최우선 목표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불확실한 부동산 시장 속에서도 나의 소중한 노후 자산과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재정적 문제를 넘어 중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오 부 전월세 문제를 넘어 중년의 지혜로운 자산 관리와 노후 대비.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고금리 상황 속에서 전월세 시장이 불안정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 중년들은 나의 노후와 나의 자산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주택 한 채에 모든 것을 걸기보다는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추구하며 나의 소중한 노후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일. 나의 노후 자금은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자녀를 부양하고 교육하느라 나의 노후 준비를 소홀히 한 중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나의 노후를 전적으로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나의 노후 자금을 가장 중요한 자산으로 인식하고 무엇보다 우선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힘들게 모은 자산을 전세 보증금 리스크나 무리한 투자로 잃는 것은 가장 큰 비극입니다. 국민연금 외에 개인연금, 퇴직연금 등 다양한 연금 수입원을 확보하고 노후를 위한 저축과 투자를 꾸준히 이어나가야 합니다. 이. 자산 포트폴리오 다각화로 리스크 분산. 나의 재산이 주택이라는 특정 자산에만 집중되어 있다면 주택시장의 변동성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금, 주식, 채권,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 분산 투자하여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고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이 지혜로운 자산 관리의 핵심입니다. 주택 외에 현금화하기 쉬운 자산을 일정 부분 확보해두면 비상 상황에도 유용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삼. 현금 흐름 확보에 집중하세요. 매월 들어오는 안정적인 수입. 은퇴 후에는 고정적인 근로 소득이 사라지므로 매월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이 노후 생활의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등 다양한 연금 수입원을 확보하고 배당주 투자나 월세 수익형 부동산 등 매월 꾸준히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주택연금도 현금 흐름 확보의 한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사. 가계부 작성 및 지출 통제의 생활화. 고정 수입이 없는 은퇴 생활에서는 더욱 철저한 가계부 작성과 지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매월 들어오고 나가는 돈을 정확히 파악하고 불필요한 지출은 없는지 점검하여 낭비를 줄여야 합니다. 특히 큰 지출은 신중하게 결정하고 비상 자금을 일정 부분 확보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 전문가와의 꾸준한 소통으로 현명한 투자 선택. 복잡한 부동산 시장과 금융 환경에 대해 혼자서 판단하기 어렵다면 재무설계사, 부동산 전문가 등 전문가와 꾸준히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투자 성향과 목표를 명확히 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합리적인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묻지마 투자나 소문에 의한 투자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육. 지나친 욕심보다는 안정적인 노후를 목표로 하세요. 단기간에 큰돈을 벌겠다는 막연한 욕심은 위험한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의 재정 상황과 노후 목표에 맞는 현실적인 자산 증식 및 관리 목표를 설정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바탕으로 현명하게 자산을 관리하고 노후를 대비한다면 우리 중년들은 경제적인 불안감을 덜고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노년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육 부. 재정적 안정을 넘어 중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삶의 지혜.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고금리 상황 속 전월세 문제와 같은 재정적 어려움은 우리에게 큰 숙제이지만 이 숙제를 계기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돈 문제에 매몰되기보다는 우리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일. 건강은 최고의 유산입니다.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보물.
아무리 많은 자산을 모으고 완벽한 재정 계획을 세웠다 해도 건강을 잃으면 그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주변의 아픈 지인들을 보면서 누구보다 질병의 고통과 의료비 부담을 절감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투자이자 자녀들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입니다. 건강해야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고 의료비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평생 학습과 새로운 도전으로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세요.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배움의 끈을 놓지 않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평생교육원이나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강좌를 수강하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자격증에 도전해보세요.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새로운 소득 창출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삼. 사회 참여와 관계 형성으로 고립감을 벗어나세요. 재정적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는 혼자 고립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사회와의 단절은 우울감과 무기력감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역 사회활동, 동호회, 자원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와 계속 소통하고 의미 있는 역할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관계를 맺고 친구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는 것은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은 노년의 삶을 가장 힘들게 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사. 가족과의 솔직하고 투명한 소통은 사랑의 핵심. 복잡한 전월세 문제나 내 집 마련 문제로 고민이 많을 때 가족과의 솔직하고 투명한 소통은 큰 힘이 됩니다. 자녀들과 나의 노후 계획을 공유하고 필요한 경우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또한 은퇴 후에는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자녀와 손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부부간에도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가족 관계는 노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